안녕하세요. 김안과병원 망막병원 전문의 이지현입니다. 오늘은 황반변성이란 주제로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질문 올려주시면 강의 끝나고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먼저 황반이란 무엇인가요? 시신경 조직이 분포하는 망막, 망막은 카메라로 비유했을 때 필름에 해당하는 기관입니다. 이러한 망막에서도 빛에 반응하는 시세포가 가장 밀집되어 있는 부위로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부위입니다. 그렇다면 연령 관련 황반변성이란 나이가 들면서 망막에 황백색 침착물, 즉 노폐물인 드루젠이 생기면서 망막색소 상피에 노인성 변화가 일어나는 것으로 점점 진행하여 신생혈관이 발생하여 실명에 이를 수 있는 질환입니다. 황반변성이 중요한 원인은 육십 세 이상의 인구에서 실명의 가장 주된 원인으로 꼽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황반변성의 원인은 연령 증가에 따라 생기는 노인성 변화가 가장 큰 역할입니다. 고혈압과 같은 심혈관계 질환 그리고 흡연이 다른 위험인자에 비해서 연령 관련 황반변성의 위험도를 두 배에서 다섯 배 정도로 증가시키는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자외선이나 콜레스테롤증, 낮은 항산화 비타민 등도 원인으로 생각되고 있지만 아직은 정확한 발병 원인은 밝혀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황반변성에서 가장 중요한 원인으로 꼽을 수 있는 것은 노화와 고혈압과 같은 심혈관계 질환, 그리고 흡연이 대표적인 위험인자라고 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황반변성의 증상을 살펴보면요. 초기에 황반변성의 경우에는 무증상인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황반변성이 진행하면 글자나 선이 휘어져 보이고 굽어 보이는 변시증이 발생하기도 하고 본 사진과 같이 중심 시야가 어두워지는 증상을 호소하기도 하고 때로는 중심 암점으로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황반변성이 점차 진행하면 현저한 중심 시력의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황반변성도 자가 진단법이 있는데요. 암슬러 그리드 자가 진단법입니다. 이러한 일상적인 조명 밝기 아래서요, 삼십 센티미터 거리를 둔 후 번갈아 한눈을 가리고 본 보표 중심에 검은 전에 눈을 고정시키면 됩니다. 정상의 경우는 특이 증상이 나타나지 않지만 황반변성에서는 이렇게 선이 휘어져 보이고 굽어 보이는 변시증이 나타나기도 하고 이러한 정사각형의 크기와 모양이 왜곡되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부분 부분 시야가 어둡고 가려져 보이기도 하며 중심의 암점을 이렇게 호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상 소견이 나타날 때 황반변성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황반변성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건성 황반변성의 경우에는 망막에 이러한 황백색의 노폐물인 드루젠이나 망막 색소상피의 위축 병변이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대부분 심한 시력 상실을 유발하지 않지만 중심 시력의 장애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건성 황반변성은 습성, 삼출성 황반변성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경과 관찰이 매우 중요한 분류입니다. 하지만 건성 황반변성 자체는 삼출성 형태로 발전하지 않는 한 치료의 적응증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사진을 보시면요. 시력의 중심인 황반부 주변으로 다음과 같은 황백색의 노폐물, 드루젠이 침착되어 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건성 황반변성에서 습성으로 진행을 하면 초기에 나쁜 신생혈관이 발생하여 출혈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출성, 습성 황반변성은 망막 아래에 맥락막 이상 신생혈관이 자라는 경우입니다. 황반부의 삼출물, 출혈, 그리고 더 진행하여 망막에 섬유성 변화를 일으켜 중심 시력의 소실을 가져오며 빠르게 진행하여 발생 후에 수주에서 수개월 사이에 현저한 중심 시력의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습성 황반변성은 적절한 검사 후 빠른 치료가 필요합니다. 어, 사진을 살펴보시면요. 황반 부분에 삼출물을 관찰할 수 있고 이러한 신생혈관에서 발생한 출혈 소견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출혈과 삼출물은 시간이 지나 점점 진행하여 시력의 뿌리인 황반 부분에 섬유성 변화를 야기하여 현저한 중심 시력의 저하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황반변성이 의심되는 환자분들이 안과에 내원하시게 되면 어떠한 검사를 시행하게 될까요? 먼저 기본적인 시력 검사를 하고 산동제를 점안 후 세극 등을 통한 안저 망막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플루오로레신, 인도시아닌 그린 검사와 같은 형광 안저 촬영 검사를 통하여 직접적으로 이상 신생혈관을 찾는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또한 황반 부분의 단층 촬영하기 위해 빛 간섭 단층 촬영 검사를 통해 황반 부분의 노폐물을 검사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검사 결과를 황반변성 환자에서 어떠한 결과를 나타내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루오레신 검사와 인도시아닌 그린 검사, 이와 같은 형광 안저 촬영에서 직접적인 나쁜 신생혈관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빛 간섭 단층 촬영 검사에서도 이러한 검은 부분에 해당하는 노폐물, 망막 하액, 망막색소 상피하핵을 관찰하여 황반변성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건성 그리고 습성의 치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퍼센트, 즉 대부분에 해당하는 건성 황반변성에는 아직 현재 치료제가 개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조기 발견과 적절한 시기에 영양 성분의 공급이 가장 중요한 것으로 밝혀져 있는데요. 유명한 연구인 아레즈 연구에 따른 발표를 살펴보면요. 이러한 아레즈 영양 성분을 보충하면 중등도 이상의 건성 황반변성에 이십 퍼센트 이상의 진행을 억제할 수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아레즈 포뮬라는 루테인, 지아잔틴, 오메가쓰리, 그리고 비타민 씨, 이, 아연, 구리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 성분을 보충하여 건성 황반변성의 진행을 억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할 수 있습니다. 건성 황반변성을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식습관을 바꾼다면 더 이상의 진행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강력한 위험인자로 꼽히고 있는 흡연은 반드시 금연이 필수적으로 선행되어야 하고요. 채소와 과일, 성-, 생선 위주의 건강한 식습관, 그리고 심혈관계 질환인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체중을 조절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생활 습관의 우리 주의점입니다. 또한 선글라스를 통해 자외선을 차단하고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정기적인 검사가 권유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현저한 중심 시력의 저하를 야기하는 삼출성 습성 황반변성의 치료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이 중 가장 널리 대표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치료의 방식은 항항체 주사입니다. 항체 주사는 혈관 내피세포 성장 인자를 막아 비정상 혈관의 성장과 혈관 누수를 억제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약제로는 아바스틴, 루센티스, 아일리아 등이 있고요. 본 사진과 같이 주사침을 통하여 안구 내로 직접적으로 주사 약제를 주입하는 방식으로 안구 내에 주사를 시행합니다. 이러한 항체 주사는 사 주에서 팔 주 간격으로 반복적인 안구 내 주사가 요구됩니다. 단일 요법 중에는 아직까지는 현재까지 나온 치료 중 가장 효과적인 치료라고 밝혀져 있는 바입니다. 어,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주사침을 통해서 안구 내로 약제를 주입하기 때문에 이러한 주사침을 통하여 눈 안에 안내 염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안내 주사 치료를 받은 후에는 반드시 이, 삼 일 내에 안과 검사를 시행하셔야 됩니다. 또한 심혈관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사용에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 어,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광 안저 촬영에서 이러한 신생혈관과 그리고 단층 촬영상에서 황반 부분의 노폐물이 세 번의 항체 주사를 시행한 후 이상혈관이 소실되고 황반 부분의 노폐물이 흡수된 결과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항항체 주사는 현재까지 밝혀진 단일요법 중 가장 효과적이고 널리 사용되고 있는 대표적인 치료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치료는요, 광역학 치료입니다. 신생혈관에만 흡착되는 특수한 광감작 물질인 비주다인을 주사하여 일정한 레이저를 신생혈관에 조사하면 혈관 증식 조직에서 이 약물이 활성화되어 정상 망막의 손상 없이 신생 이상혈관만을 선택적으로 파괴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항체 주사에 반응하지 않는 황반 중심부에 발생한 맥락막 신생혈관이 이러한 광역학 치료의 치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광역학 치료의 주의사항은 치료 후 삼 일간 햇빛의 노출을 삼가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광역학 치료의 결과를 살펴보면 이렇게 황반 부분에 위치한 나쁜 이상혈관이 광역학 치료 삼 개월 후에 이렇게 하얗, 하였던, 하얗게 표시됐던 신생혈관이 소실된 결과를 관찰할 수 있고요. 단층 촬영 내에서 관찰할 수 있었던 노폐물, 망막 하액이 흡수된 치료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치료는 레이저 광응고술입니다. 맥락막 신생혈관을 레이저로 직접 파괴시키는 시술이기 때문에 신생혈관이 황반 중심부에서 벗어나 있는 경우에 시행 대상이 됩니다. 이러한 치료 대상이 황반 중심부의 신생혈관이 위치해야 한다는 적응증 때문에 전체 습성 황반 변성 환자 중 십 퍼센트만이 치료 대상이 된다는 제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황반 변성은 조기 진단과 꾸준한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조기 진단은 즉 치료의 시작이라고 불릴 수 있을 만큼 황반변성에서 적절한 시기의 진단은 매우 강조하지 않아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들 개개인의 안저 상태에 따라 주치의의 상의 후 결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안, 그 안구내 주사 그리고 레이저술 등 여러 치료 방법이 있기 때문에 환자 개개인의 눈 상태에 따른 주치의와의 상의 후의 결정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일찍 진단하고 일찍 치료할수록 치료 효과가 매우 좋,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통해 조기 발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황반변성은 발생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일상생활 습관 내에서 금연과 건강한 식습관 그리고 혈압 관리만으로도 예방을 할 수 있고 적절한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금연과 혈압 관리라는 중요한 위험인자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질문 답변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인데요. 가족력이 있다면 황반변성 정기검진은 몇 살 때부터 몇 년 주기로 받으면 될까요? 안저검사만 받으면 될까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어, 사십 세 이상의 경우 우리나라에서는 황반변성의 유병률이 천 명 중에 네 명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이가, 즉 연령이 증가할수록 발생률과 유병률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만일 가족력이라는 위험인자를 갖고 계시면 사십 대부터 저는 육 개월에 한 번씩 정기검진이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안저 검사는 필수적으로 받아야 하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단층 촬영을 통해서 정밀 검사를 한다면 우리가 중요한 황반 변성을 놓치지 않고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두 번째 질문 주셨습니다. 루테인, 지아잔틴, 오메가쓰리가 건성 황반변성에 좋다고 하셨는데 황반변성이 아직 발병하지 않은 상태에서 해당 영양제를 복용하면 황반변성을 예방할 수 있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은 황반변성을 백 퍼센트 발생을 예방하는 방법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황반의 중요한 색소이고 비타민 A의 주-, 중요한 전구 물질이기 때문에 정기적인 이러한 영양제의 복용은 발생을 예방할 수 있고 또한 초기, 중기 이후의 황반변성의 경우에는 진행을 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기적인 루테인, 지아잔틴, 그리고 항산화제의 역할을 하는 오메가쓰리를 정기적으로 복용하는 것은 백 퍼센트 예방을 할 수는 없지만 발생의 가능성을 낮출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세 번째 질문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현재 구 디옵터 고도근시인데요. 고도근시인 경우 황반변성의 발생 확률이 높아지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어, 사실 제가 오늘 발표를 준비한 내용은 연령 관련 황반변성이라고 합니다. 즉, 노화에 따라서 발생하는 황반변성에 국한돼서 발표를 준비했는데요. 사실 황반변성에도 여러 가지 아분류 종류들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두 번째 그 분류는 사실 고도근시성 황반변성입니다. 우리 육 디옵터 이상의 고도근시에서는 황반변성이 발생할 확률이 두 배에서 다섯 배가 높습니다. 왜냐하면 근시가 심한 경우에는 눈의 구조와 망막과 맥락막이라고 하는 황반변성이 발생할 수 있는 구조가 정상안에 비해서는 구조가 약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 디옵터의 고도 근시의 경우에는 정상안에 비해서 분명 고도 근시성 황반변성의 발생 확률은 두 배에서 다섯 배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증상이 없거나 가족력이 없는 경우에도 육 디옵터의 고도 근시의 경우에는 정기적인 안과 내원을 통해서 정기 검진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네 번째 질문 주셨습니다. 종합검진에서 나이성, 그, 즉 연령 관련 황반변성이 의심된다고 하여 안과 전문 병원에서 진료를 받았는데 황반변성은 아니라고 하네요. 이런 경우 음식과 영양제는 어떻게 복용해야 하나요? 어, 아마 건강검진에서 안저 촬영을 통해서 우리 안저상에 드루젠, 앞서 말씀, 말씀드렸듯이 노폐물이 침착된 건성 황반변성을 진단하신 것 같은데요. 안과 전문병원에서는 치료에 적응증이 되, 되는 습성 황반변성으로 진행한 지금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치료의 적응증이 아니라고 설명을 주셨을 겁니다. 즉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건성 황반변성의 경우에는 습성으로 진행할 확률이 중등도 이상에는 이십 퍼센트 이상이 되기 때문에 건성 황반변성의 경우에는 음식, 아까 말씀드렸던 채소, 과일, 생선 위주의 건강한 식습관, 그리고 영양제는 루테인, 지아잔틴, 오메가쓰리, 그리고 비타민 씨, 이 등을 함유한 알에즈 포뮬라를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아직은 습성 황반변성은 아니지만 습성으로 진행할 위험 인자를 가지고 있는 건성 황반변성을 진단받으셨기 때문에 이러한 음식과 영양제 복용은 진행을 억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어, 격자 무늬로 된 시험지를 봤을 때 격자가 아주 조금씩 어긋나 있는 것처럼 보이거나 반대쪽 눈으로 보는 것과 조금 달라 보이는데 이 부분도 황반변성일 수 있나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어, 저는 황반변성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초기의 황반변성은 대부분이 증상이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어, 그러다가 생활하시다가 양안으로 주시했을 때도 변시증이 생기거나 중심 암점이 발생하여 주로 안과를 내원하시는데요. 이렇게 한쪽 눈을 번갈아 가려서 암슬러 격자 자가진단법을 했을 때 양안에 분명한 차이가 느껴지신다면 안과를 내원하여 안, 정밀한 검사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어, 오늘 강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